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 오늘은 써니즈 영상에 달린 댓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미와 함께님이 작성해주신 댓글이고요. 이미 이루었다고 상상하는 것과 결과를 내맡기는 것이 혼동되시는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많이 계신 것 같은데 댓글로 정리를 잘 해주셔서 함께 나눕니다. 원하는 현실을 창조하는 방법 중 미리 원하는 게 이루어진 듯 상상하라고 하는 부분과 결과를 미리 정하지 말고 열심히 하고 그냥 결과는 내맡기라는 것과 헷갈리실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자 글 남겨요. 우선 내가 원하는 결과를 미리 상상하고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뇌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지 않고 믿는 것에 초점을 맞춰 처리하기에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기 위함 플러스 원하는 미래를 얻었을 때의 감정을 미리 느끼고 감사함으로써 현재의 주파수를 원하는 상태와 비슷하게 맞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집착이 일어나면 불안을 동반하게 되기에 저항이 생겨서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비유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A를 갖고 싶다는 소망, A를 가진 걸 상상함, 이것은 이미 가진 것 같은 감정을 미리 느끼며 원하는 주파수가 아닌 이미 가진 주파수를 만들게 됨과 같습니다. 끼리끼리 유유상종, 비슷한 것끼리 끌어당기는 끌어당김의 법칙이죠. 주의할 점 첫 번째, A. 언제 와? 언제 가죠? 못 가지면 어떡해? 하는 집착은 끌당, 끌어당김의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이. 당연히 내게 A가 오겠지? 라는 단정. 그 반대의 A가 내게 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음을 완전히 억누름은 온다 안 온다는 한 쌍이라서 결국 온다도 억눌림이기 때문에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즉, 끌어당김 플러스 내맡김은 저항 없이 이루기랑 같습니다. A를 이룬 걸 미리 감사, 상상하며 비슷한 주파수, 풍요나 행복 등으로 맞추어 두되 집착하지 않고 A는 내게 올 수도 오지 않을 수도 있음을 받아들이고 둘 다 한 쌍인 감정이니 둘 다 받아들여야 텅 비게 되고 저항이 사라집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원하는 바에 대한 집착도 불안도 없고 원하는 것의 반대 상황을 억누르거나 저항하는 에너지가 없기에, 즉 와도 좋고 안 와도 좋지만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음을 받아들였지만 미리 그것이 왔을 때의 감정을 느낌으로써 비슷한 주파수에 맞춰져서 함의 없이 바라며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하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로 해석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김상호님 책 와칭 시리즈, 바딤젤란드 리얼리티 트랜서핑 일, 이, 삼 시크릿 시리즈를 공부하며 제가 개인적으로 해석한 바인데 제 삶에 적용할 때 큰 변화를 가져왔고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예를 들어 부자 되고 싶다. 이것은 부자가 된 나를 상상하며 기분 좋은 마음으로 살면서 결과는 이루어질 수도 안 이루어질 수도 있음을 미리 받아들임으로 제로, 텅 비우기, 저항 없애기, 이 제로가 된 상태로, 즉 집착, 저항은 없으나 주파수는 이미 원하는 걸 얻은 바와 비슷한 상태로 부자가 되기 위한 노력, 행동을 하면 이룰 가능성이 높다. 부자가 아니면 안 돼. 난 꼭 부자가 되어야만 해. 이것은 집착, 단정, 저항 일으켜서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자가 될래? 이것도 억누르는 거죠. 난 이미 부자와 같은 마음이고 준비가 됐어. 하지만 안 될 수도 있음을 알고 그것도 받아들였지. 난 내 높은 주파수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최선을 다할 거야. 이것이 함 없이 이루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정하는 써니즈님 채널에 자그마한 도움이라도 될 수 있길 바라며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 달아주신 단미와 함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